최근 수년 사이에 전 세계의 중소 항구 도시에는 괴상한 목격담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항구의 땅을 사고 뻔질나게 드나들더라는 것입니다. 개중에는 거기다가 군사기지를 건설하고 전투함들이 드나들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중국 해군이 벌이고 있는 해양 굴기 계획의 일부였죠. 중국은 오래전부터 태평양 방향 진출을 꿈꾸고 있었지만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북쪽으로는 한국, 남쪽으로는 호주에 이르는 범위에 걸쳐서 중국의 동남쪽 해변을 전부 봉쇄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이 꾀한 방법은 태평양이 아닌 인도양 방향으로 하나씩 천천히 거점을 늘려서 지구를 반대로 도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중국은 자신들이 경제적으로 장악한 약소국들의 항구를 손에 넣어 거기다 대놓고 해군 기지를 건설하는 대담한 방식을 취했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 생겨난 중국 해군 기지는 동남아에서 중동, 아프리카로 이어지고 여기서 남대서양을 넘어 남미에 도달함으로써 다시 태평양에 이르게 되는데요. 현재 착착 진행되고 있는 이 계획에 서방의 태평양 포위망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생겼습니다. 중국이 이런 식으로 세우는 해군 기지의 근처마다 다름 아닌 한국의 전투함들이 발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림자처럼 따라붙는 한국 전투함들은 지구 반대편 해양 굴기 계획의 끄트머리인 남미까지 가서도 중국 해군을 쫓아와 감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해양 굴기에 미국만큼이나 예민하게 반응하는 나라가 있었으니 그중 하나가 바로 인도입니다. 그도 그럴 게 중국이 진출 방향을 서쪽으로 돌리게 되면 육로로도 해로로도 가장 먼저 마주치는 상대가 바로 인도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도는 중국의 행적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는 중국이 가까운 시일 내에 건설하려는 해외 군사기지에 대한 정보를 입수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인도의 군사 매체 아시아넷 뉴웨이블은 보도를 통해 중국이 향후 십이 개월 내에 아프리카와 남미의 새로운 해군 기지를 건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이 순순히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이미 동남아 방면에서는 캄보디아에 중국 해군 기지가 있다는 것이 정설인데요. 여기서 인도양을 가로질러 중동 방면으로 가면 홍해와 아덴만의 경계 아프리카 방면 해안의 지부티 공화국이라는 아주 작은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다름 아닌 중국 해군 최초의 해외 군사기지가 있는 곳으로 유명하죠. 이천십오 년부터 지부티는 중국과의 협상을 통해 중국 땅 밖에서 중국 해군을 받아들인 첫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보급기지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중국군이 이곳에서 실사격 훈련을 진행하더니 지금은 이곳에 항공모함까지 정박이 가능한 대규모 군사시설을 짓고 있다고 하죠. 이로써 중국은 이미 지구를 한 바퀴 돌아 태평양에 도달하는 루트의 첫 획을 그은 셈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방면에서 매체가 지목한 새로운 기지는 바로 지부티에서 아프리카 대륙을 횡단해 적도 근방 서쪽 해안에 위치한 적도 기니입니다. 이번에도 지부티만큼이나 작은 나라로 중국이 꽤 오래전부터 포섭하기 위해 공을 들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죠. 적도 기니의 경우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과 엮여서 항구를 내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양국은 이십일 세기 들어서부터 적극적으로 교류와 협력을 늘려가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적도 기니는 국가 자체의 체급이 작다 보니 중국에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바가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대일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흔히 나오는 전개가 이어졌습니다. 적도 기니가 중국의 지디피의 사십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정도의 채무를 지게 되고 중국은 그 대금 대신에 항구에 대한 사용권을 받아왔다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중국은 적도 기니의 항구도 군사기지로 개조하기 시작했고 이곳은 끝내 아프리카 방면에서 두 번째로 세워진 중국 해군의 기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중국의 다음 목표는 남대서양을 건너 남미였습니다. 여기까지 이어지면 중국은 마침내 태평양에 대한 진출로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 매체가 지목한 남미 방면 중국 기지의 후보는 아르헨티나와 칠레였습니다. 이 두 나라는 남아메리카 대륙의 남쪽 끝을 각각 동서로 나누고 있는데요. 중국이 이 둘을 모두 포섭하게 되면 대서양 방면에서 진입하는 항구, 태평양 방면으로 진출하는 항구, 심지어 덤으로 남극 방면으로 진출할 수 있는 항구까지 손에 넣게 됩니다. 중국이 이를 위해 노리고 있는 항구는 아르헨티나령 우수아이아와 칠레령 푼타 아레나스 두 곳인데요. 이들 역시 일대일로를 통해 항구 사용권을 얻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아르헨티나의 경우 여기에 더해서 전투기 수출을 통해 추가적인 협력을 제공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때 에프에이 오십이 도전했다가 영국제 사출 좌석 때문에 실패했던 바로 그 사업이죠. 아르헨티나는 이후 여러 가지 전투기를 둘러보다가 중국의 제이에프 십칠에도 관심을 보였는데요. 이를 두고 볼 수 없었던 미국이 에프에이 오십과 마찬가지로 영국제 사출 좌석 문제가 있었던 에프 십육을 아르헨티나에 억지로 쥐어줘버리기로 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입장에선 마다할 이유가 없었지만 하필이면 우크라이나의 에프 십육 지원이 결정되면서 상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받을 중고 에프 십육 물량이 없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러면 아르헨티나는 다시 제이에프 십칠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 중국은 이 상황에서 항구의 사용권도 덤으로 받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사실상 태평양 방면으로 깔아둔 미국의 대중국 포위망은 의미를 잃게 되는데요. 다행히 이런 상황을 견제하는 변수가 존재했습니다. 중국 해군 기지가 생긴 나라들이야 중국과 원래 협력 관계이므로 별다른 거부 여론이 없지만 그 나라의 주변국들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원래가 같은 동네 이웃 나라들끼리는 사이가 좋은 경우가 드뭅니다. 한국만 하더라도 그렇죠. 지구상 어딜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중국과 친하게 지낼 법한 나라가 이웃이라면 더더욱 학을 떼게 마련인데요. 그래서인지 중국 해군을 받아들인 나라의 주변에는 항상 이를 견제하는 국가가 적어도 하나씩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국가들은 신기하게도 모두 한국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죠. 어째서일까요? 시작은 필리핀이었습니다. 필리핀은 그 위치상 중국이 동남아 방면으로 진출하는 해로에서 반드시 마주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필리핀은 중국 본토와 캄보디아 해군기지의 중국군을 가장 먼저 견제하는 위치에 있는데요. 그러기엔 중국이 동남아 국가가 한 번도 상대해본 적이 없는 너무 거대한 상대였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기껏해야 주변 다른 동남아 국가를 상대로 군비 경쟁을 할 때와는 차원이 달랐죠. 이에 필리핀은 조금이라도 더 많은 전력을 끌어모으기 위해 그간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왔던 한국의 힘을 빌리기로 합니다. 이천십사 년 필리핀은 한국에서 퇴역한 포항급 초계함을 공여받았습니다. 기껏해야 퇴역한 노후 함정인데다가 체급도 크지 않은 초계함 정도로 그렇게 큰 도움이 될까 싶었는데요. 뜻밖에도 중국이 펄쩍 뛰며 화를 냈습니다. 상대가 대만이 아니고서야 아무리 중국이라도 그간 제삼국의 무기 거래에 대해서까지는 거의 간섭을 하지 않았는데요. 필리핀의 포항급이 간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이 항의를 하기 위해 한국을 찾아오기까지 한 것입니다. 물론 그러든지 말든지 공여는 이루어졌지만 중국은 불편한 심기를 전혀 감추지 않았습니다. 사실 포항급 공여 전까지 필리핀 해군은 속된 말로 보잘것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섬나라인데도 불구하고 해군 함선 중에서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게 한 척도 없었죠. 중국은 필리핀 따위 소형 전투함 몇 척 보내는 것으로 간단하게 짓밟을 수 있는 그야말로 길에 놓인 돌멩이 정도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한국에서 배 한 척을 봤더니 대함 미사일을 주렁주렁 달고 나타난 것입니다. 이젠 아무리 한 척이라고 하더라도 대함 미사일로 인한 손실을 각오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잖아도 북쪽의 한국은 아무리 중국 해군이 강해졌다고 하더라도 골치가 아픈 상대인데 이들의 영향으로 길가의 돌멩이로나 여기던 필리핀이 해군력을 증강하기 시작하는 상황이 벌어지니 감당하기 힘든 부담으로 다가왔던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중국의 이런 반응으로 확신을 얻었습니다. 어차피 중국 해군이 폭주하기 시작하면 필리핀은 짓밟힙니다. 그렇다면 특효약인 한국과 손을 잡고 가능한 한 골치 아픈 걸림돌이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필리핀은 불과 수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과의 협력을 추구했지만 이때쯤을 기점으로 해서 중국과 아예 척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과는 계속해서 협력을 늘리고 있죠. 이런 현상이 이어지자 일각에서는 필리핀 해군이 한국 해군의 네 번째 함대가 되어가고 있다고까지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해군 전문 매체 네이벌 뉴스는 지난 구월 십팔일 필리핀 해군의 미래는 곧 한국의 영향력 확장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필리핀 해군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한국에서 구매하는 전투함은 최소 열두 척에 달하는데요. 연안경비함, 초계함, 호위함의 도입이 확실한 상황이고 심지어는 잠수함의 도입 역시 의논되고 있다고 합니다. 신규 도입뿐만 아니라 한국은 필리핀 해군이 이미 보유하고 있는 함선들의 현대화 개수에도 참여했으며 공여한 전투함들의 유지보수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필리핀 해군 현대화의 전 과정에 관여하고 있는 셈이죠. 한국 해군 사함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은 필리핀만이 아닙니다. 앞서 언급했듯 중국은 해외 해군 기지를 만들 때마다 주변에서 한국 전투함과 마주치고 있습니다.
본토 주변에서는 필리핀 외에도 인도네시아와 베트남이 포항급을 받아와서 중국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중동과 아프리카 방면에서는 이집트가, 남미 방면에서는 페루와 콜롬비아가 포항급을 받아왔죠. 이들 모두 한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포항급을 보낸 것이 아니라 중국과 손을 잡는 이웃 국가의 견제를 위해서 한국을 먼저 찾아와 포항급을 받아간 경우입니다. 덕분에 중국은 가는 곳마다 한국의 그림자가 발목을 잡고 있죠. 한국은 최근 들어 스스로의 해군력도 크게 끌어올린 데다가 상대하기 매우 껄끄러운 잠수함의 수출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수출 사업에 힘입어 필리핀을 포함한 몇몇 국가들의 해군은 한국화되고 있으며 이런 식으로 주변 해군력의 평균적인 질이 높아지는 상황에 중국은 큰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중국은 어쩌면 한국 때문에 고생해가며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길을 뚫어놓고도 그 야망을 제대로 이루지 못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이 중국의 야망을 억제하는 히든카드로 계속해서 잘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